여러분, 저는 식초는 다 좋은 줄 알았어요. 그냥 마트에서 흔히 보이는 식초들. 저도 그동안 몸에 좋다고 해서 열심히 마셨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혈당 수치 때문에 병원에 갔다가 의사 선생님께 정말 충격적인 말을 들었어요. 우리가 마시는 식초랑 의사들이 혈당 잡으려고 진짜로 챙겨 마시는 식초는 아예 종류가 다르다는 겁니다. 아니, 식초가 다 거기서 거기 아닌가요? 뭐가 그렇게 대단하길래 의사들은 다른 걸 마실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전문가들이 몰래 챙겨 마시는 식초의 정체가 무엇인지, 제가 그 식초를 오 일 동안 마시면서 생긴 변화들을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봐주세요. 식초의 핵심 성분인 초산은 탄수화물의 분해 속도를 늦추는 동시에 혈당 조절 호르몬인 지엘피 원의 분비를 유도해 인슐린 민감도를 높이고 식욕을 억제합니다. 그래서 혈당 스파이크를 낮춰주는 역할을 하죠. 또 식초는 탄수화물의 흡수를 지연시키고 당이 지방으로 저장되는 걸 막아 혈당과 체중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게 해준다고 해요. 이 식초는 바로 유기농 사과 식초, 애플 사이다 비니거입니다. 애사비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저는 이 애사비를 오 일 동안 마셔보겠습니다. 마시는 방법은 간단해요. 물 삼백 밀리리터에 애사비 한 스푼을 넣어서 드시면 됩니다. 저는 하루 한 번, 식전 혹은 식후에 마시려고 해요. 위가 약하신 분은 반드시 식후로 하세요.
오 일 동안 애사비를 마셔본 결과 우선 붓기가 빠졌습니다. 그리고 화장할 때 보니 피부가 맨들맨들해졌고요. 피로감이 확실히 줄었습니다. 혈당 수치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조금 안정됐고 체중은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빠졌어요. 물론 식단의 영향도 있겠지만 확실히 몸이 가벼워진 느낌이었습니다. 어떠세요? 이 정도면 충분히 실천해볼 만하지 않나요? 물론 개인차가 있겠지만 하루 한 잔으로 혈당 관리와 다이어트에 좋은 효과가 있는 건 확실한 것 같아요. 하지만 꼭 기억하세요. 위가 약하신 분들, 속쓰림 있는 분들은 반드시 충분히 희석해서 식후에 드시고 공복엔 절대 금지입니다. 그리고 식초라고 모두 다 같은 게 절대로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마트에 진열되어 있는 식초들은 안 되고요. 어떤 사과 식초를 드셔야 하는지, 제가 어떤 애사비를 마셨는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꼭 영상 보시고 하루 한 잔 애사비로 긍정적인 몸의 변화를 경험하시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